네, 안녕하세요. 마스터쌤의 English Bite. 오늘은 to부정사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to부정사 굉장히 어려운 문법 중에 하나예요. 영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문법 5가지를 뽑으라면 그 중에 하나가 to부정사일 정도로 중요합니다. 그만큼 사용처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to부정사를, 그 어려운 to부정사를 한꺼번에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고요. 오늘 일단 to부정사가 왜 to부정사인지. 여러분, 우리는 한국 사람인데 영어를 배우는데 그 영어를 정리해 놓은 문법은 전부 한자식 표현이라는 게 굉장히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to부정사라는 이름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한다는 건 벌써 to부정사를 50% 이상 이해하고 들어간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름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to부정사는 어떻게 생겼냐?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생긴 놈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to 부정사 라고 부릅니다. 자, 생김새 이해하셨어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생겼고 이름은 뭐다? to 부정사 라고 부른다. 자, 그러면 제가 이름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부정사를 왜 부정사라고 하느냐? 이 한자식 표현이 to 아니 부자에 정할 정자에 품사 사자를 써서 부정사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to 부정사가 제가 가르치다 보면 to 부정사가 있어요. 그러면 to 긍정사도 있어요, 선생님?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은 부정사의 부정을 잘못 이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죠? 긍정과 부정의 부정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거 잘못된 접근이고요. to 부정사 할 때 부정은 이 한자가 아니 부자입니다. 그리고 이 정자는 정할 정자예요. 자, 그건 뭐예요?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면 되겠죠? to, to 플러스 정해지지 않은 부정사. 그걸 우리가 to 부정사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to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이어가 볼까요? To는 영어의 to는 전치사로 사용될 때가 있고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이루어진 부정사로 사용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부정사가 to 부정사 말고 다른 부정사도 있나요? 있어요. 그건 원형 부정사라는 부정사가 또 있는데 그건 오늘 설명하면 여러분들이 힘들 것 같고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이루어진 친구를 우린 to 부정사라고 부르고 to 플러스 명사로 이루어진 to를 전치사 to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영어에는 이 to가 들어가 있는 표현은 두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전치사 to인지 to부정사의 to인지는 어떻게 구분한다? 뒤에 명사가 따라오느냐, 뒤에 동사 원형이 따라오느냐로 구분하면 됩니다. 잠깐의 팁이었고요. 다시 부정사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해지지 않았다는 거는 뭐예요? 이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이루어진 이 친구가 문장 속에서 여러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할 수 있다. 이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정해지지 않아요. 정해지지 않았다는 건 그때그때 다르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영어에는 총 8가지 품사, 8품사가 있고 그것과 문장을 구성하는 4구성 요소가 있어요. 그거를 합쳐서 영어 문장을 만드는 겁니다. 즉 영어 문장을 만들고 또 영어 표현을 전부 그걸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8품사 중에 이 to부정사는 3가지 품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힘들어요. 어떨 때는 무슨 역할을 할까요? 일단 명사 역할을 할 때가 있고요. 형용사 역할을 할 때가 있고요. 부사 역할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럼 명사 역할을 할 때는 어떤 특징이 있고 형용사 역할을 할 때는 어떤 특징이 있고 부사 역할을 할 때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우리가 잘 알아야 뭘 가져갈 수 있어요? 일단은 정확한 독해를 할 수 있어요. 명사는 명사로서 해석을 해줘야 되고 형용사는 형용사로 해석을 해줘야 되고 부사는 부사로 해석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알아야 정확한 독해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죠? 시험 문제를 맞출 수가 있어요. 시험 문제에 이게 명사 역할을 하는 건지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건지 부사 역할을 하는 건지 엄청 많이 냅니다. 그리고 이건 아주 기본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명사가 가지고 있는 특징과 형용사가 가지고 있는 특징과 부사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기본적으로 아셔야 되죠. 그거는 제가 또 팔품사 영상을 찍어서 계속 설명을 드릴 거지만 그건 나중에 한 번 더 설명을 하고요. 자, 그러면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인데 얘가 명사 역할을 할 때와 형용사 역할을 할 때와 부사 역할을 할 때 문장 속에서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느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일단은 90%는 얘를 명사로 해석할지 형용사로 해석할지 부사로 해석할지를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 특징을 잘 이해하면 아주 좋아요. 우리는 영어권 나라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문법을 이해해야 정확하게 해석하는데 큰 도움을 얻습니다. 그러면 문법을 이해하려면 문법에 대한 이름을 잘 알아야 되고 그 이름과 어떻게 생긴 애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한 특징만 잘 알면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조금 추가로 가보자면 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에요. 자, to 플러스 동사 원형에서 이 동사 원형은 그럼 뭐냐? 동사는 영어에 총 비동사와 일반 동사가 있어요. 그리고 얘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동사를 조동사, 이 도와줄 조자, 도와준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왜 비동사는 비동사라고 이름을 불렀을까요? 비동사는요, be가 원형이기 때문에 비동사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be동사에 현재형이 있고 과거형이 있고 과거 분사형이 있고 현재 분사형이 있잖아요. Am, is, was, were, been, being 같은 것들입니다. 일반 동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동사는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다, 있다, 하다 외에 나머지 동작을 나타내는 모든 동사를 일반 동사라고 합니다. 이다, 있다, 하다는 be동사라는 뜻 알고 계시죠? 그럼 일반 동사 같은 경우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Eat. 이건 먹다라는 동사인데 이게 바로 뭐죠? 원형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eat에다가 s를 붙여요? 그럼 이건 뭘 왜 붙인 거야? 이건 현재형이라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 붙인 거고요. eat의 과거형은요? ate. 요거는 과거형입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이 안 붙어 있는 원래 그대로의 모습을 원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to 플러스 eat가 있으면 이걸 뭐라고요? to부정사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요 놈이 무슨 역할을 한다고요? 어떨 땐 명사, 어떨 땐 형용사, 어떨 땐 부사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문장 속에서. 그거를 잘 구분하기 위해서는 to부정사가 왜 to부정사이며 걔가 문장 속에서 각각 무슨 역할을 한다. 형용사, 명사, 부사 역할을 한다. 생긴 건 어떻게 생겼다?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생겼다. 원형은 뭐다? 이렇게 아무것도 안 붙어 있는 상태를 원형이라고 한다. 뒤에 명사가 오면 얘는 to부정사가 아니고 전치사 to다. 이 개념만 잘 이해하고 계셔도 여러분들이 to부정사를 이제 접근할 때 밑바탕에서 딱 깔고 가는 이해예요. 자, 오늘 제가 이걸 to부정사를 한꺼번에 전부 설명을 하려면 1시간을 설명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to부정사는 그만큼 중요하고 복잡한 문법이기 때문입니다. 정확하게 이해하셔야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명사적 용법, 즉 명사로 사용될 때의 to부정사의 특징을 설명을 해드릴 거고 2차, 3차, 4차까지 꾸준하게 to부정사를 완벽하게 분해시켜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만 잘 따라오셔도 to부정사를 이해하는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to부정사가 어떻게 생겼냐와 그리고 왜 부정사라고 부르냐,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부정사라고 부른다. 그리고 얘가 무슨 역할을 한다? 명사, 형용사, 부사 역할을 한다. 우리가 이거를 잘 이해해야 되는 이유는 뭐다? 정확한 독해와 시험 문제를 맞추기 위함이다. 여기까지 오늘 첫 시간 여러분 to부정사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계속 집중하셔서 잘 따라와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예요. 마스터쌤의 English Bite 첫 번째 시간 마칩니다. 바이바이.